안녕하세요. 네, 축변 탐구생활 2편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게스트로는 이제 현상님을 모셨는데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헤론 축구하고 K리그 투나잇에서 패널로 활동을 하고 있는 24살 현상입니다.
또 <laughs> 요즘에 제가 게스트 불러서 찍은 걸 많이 하는데 공교롭게도 지금 3연속으로 저랑 동갑만 부르고 있어요.
25살이네요. <laughs> 그게 부르기가 쉬운 거지.
네, 제일 부르기 쉬워.
<laughs> 이제 고령자들이 나오면 방송이 올드해져요.
네, 네.
약간 좀 영한 감성에 이제 끝물이 이제 우리 나이 때란 말이지.
아무래도 오늘 컨텐츠도 이제 축구 변태들 탐구 그런 거기 때문에
네. 근데 저는 이거에 제가 불렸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수치스럽습니다. 저는 스스로를 축구 변태라고 생각하지 않고 굉장히 라이트한 축구 팬이라고 생각을 하고, 왜 나를 보고 축구 변태라고 하냐.
본인이 생각하는 축구 변태는 뭘 해야 축구 변태인가요?
5대 리그 밖에 걸 본다, 유럽으로 쳤을 때.
음, 아,
그러면 축구 변태가 맞아요. 그리고 아시아 리그를 보는데 K리그 이외 리그를 본다. 그것도 변태가 맞아. 근데 전 둘 다 안 보거든요.
음. 그럼 저도 변태가 아니에요, 그러면은.
아니다. 5대 리그, 네. 그러네요.
네, 저도 변태가 아니에요.
<laughs> 네, 아, 논반하겠네요.
금방 논파가 되는 것 같은데? 네.
네.
축구를 보게 된 계기부터 차근차근 들어보면서 약간 소개 타임을 가져볼게요.
네. 사실 이것도 굉장히 라이트한 축구 팬이라는 걸 입증할 수 있는 방식인 게, 제가 축구를 처음 보게 된 거는 남아공 월드컵. 아니, 다들 그렇게 입문하잖아요. 월드컵 보면서 입문한다. 국대 보면서 입문한다.
음.
되게 자연스러운 과정이라니까. 그래서 그렇게 입문을 했고, 그때 이제 대한민국의 주장이 누구였습니까? 박지성 선수였죠.
아, 네.
그래서 박지성 선수가 소속돼 있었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팬이 됐고, 이제 국내 축구팀은 아실 분은 아시겠지만 성남FC라는 팀 응원하는데, 제가 성남에서 태어나서 초등학교, 중학교를 다 성남에 다녔습니다.
음. 야.
그러면 그냥 우리 동네 팀을 응원하는 게 당연하잖아요. 그거 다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자연스럽냐.
약간 최애 선수가 혹시 있는지.
제가 맨유에서 좋아했던 선수 계보가 있거든요. 치차리토 선수.
아, 치차리토.
네, 에르난데스 선수를 좋아했었고, <laughs> 치차리토 에르난데스죠.
아, 에르난데스요?
네.
아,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캐릭 선수를 좋아했어요. 캐릭 선수가 은퇴를 하고 나서는 후안 마타.
후안 마타.
네. 그 이후에는 저희 팀 선수가 다 꼴보기 싫어서, 네.
음.
네.
국내에는요?
뭐 국대에서 얘기를 해볼까요? 최근에 또 아시안컵 기간이기도 하니까.
아, 아, 성남은 적어도 절대 말을 안 하네요.
네, 성남은 이제 전 팀을 좋아하는 거기 때문에, 네.
아, 선수는 안 좋아한다.
네, 편향된 사랑을 하지 않겠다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포르테님과도 연이 있는 정우영 선수의 굉장한 팬입니다.
아, 대건정우요?
네. 예.
네.
<laughs> 이번 국가대표팀 유니폼이 있는데 그 마킹도 정우영 선수고요.
또 마킹 중에서 제가 기억에 남는 마킹 중에 조란 토시치 유니폼이 있는데 그건 왜 하신 거죠?
아, 이 조란 토시치도 <laughs> 제가 2022년도에 이제 유럽에서 교환학생 생활하면서 맨체스터 여행을 갈 일이 있었어요.
음,
아, CFS에서 유니폼을 사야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갔습니다. 근데 올드 유니폼이 기본적으로 굉장히 비쌉니다. 막 20만 원, 30만 원을 그냥 해요.
음,
저도 반니스텔로이 사고 싶고 베컴 사고 싶고 도저히 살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제가 갖고 있는 버젯 상에서 선택지가 딱 두 개였습니다.
1213 클레버리를 사거나 0910 토시치를 사거나 마킹을 지우고 유니폼에 뭐가 더 예쁜가 생각했어요. 물론 토시치 선수 저도 알죠. 제가 맨유 팬일 때도 토시치 선수가 있었고, 하지만 그 선수의 개인적인 팬인 절대 아니다.
하나 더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요.
네.
아무래도 축구를 볼 때 아주 리액션이 격하다. 예, 어쩌다 그런 게 나오는 건지.
아, 네네. 나는 애초에 리액션이 큰 사람이에요. 제가 목소리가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동작도 좀 큰 편이고, 제가 하는 목소리와 제 동작들이 커 보일 뿐이지 사실은 제 몸을 축소하고 목소리 낮추면 다른 사람과 비슷해져요.
나는 강성이 절대로 아니다.
아, 그럼요. 저는 경기장에서 막 범악 이런 것도 굉장히 싫어하고, 축구 선수는 경기장 안에서만 이제 평가받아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이라.
제가 그 K리그 데이나잇 채널을 보면은 성남에 관련된 그 영상 브이로그라고 해야 되나? 그게 하나 있어요.
아, 네네, 있죠.
거기에 이분이 나오는데 어느 정도 간접 체험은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본론, 이 사람이 왜 오늘 여기로 끌려왔는가를 좀 검증을 해보기 위해서 좀 자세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음. 네. 음. 좋습니다.
우선 본인이 축구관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제가 항상 여쭤봐요.
음. 저는 장래 축구 업계에서 종사하고 싶은 사람의 입장으로 축구를 볼 때가 있고 그냥 팬으로서 볼 때가 있는데, 오늘은 팬에 대해서만 좀 얘기를 해볼게요. 보면 재밌으면 장땡이죠. 네. 이기면 좋고 골 넣으면 신나고, 그런 심플한 관점에서 시작을 해야 여기에 대해서 좀 더 가볍게 접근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좀 더 그런 부분에서 스트레스 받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무조건 재밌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네.
축구는 재밌어야 한다.
그럼요. 네.
이제부터 이분이 국가대표를 어떻게 보는지에 대해서 좀 들어보고 싶은데, 우선은 국가대표팀 경기도 되게 다양한 경기들이 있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근데 본인은 어떤 경기까지 봤었는지.
제가 가장 딥하게 봤을 때는 국가대표 경기 중에서 U15까지는 본 적이 있어요. 네. 내후년에 열리는 U17 월드컵을 준비를 하는 대표팀이 소집을 한단 말이죠.
진짜 이것만 들어도 아시겠지만 국가대표팀이 진짜 진심인 분이에요.
음. 아, 저는 맨유 팬이기도 하고 성남 팬이기도 하지만 저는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을 정말 좋아하고, 그 대표팀을 볼 때는 성남이나 맨유를 볼 때보다 더 몰입해서 봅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많은 경기를 봤을 것 같은데 대회 중에서 특별히 기억에 남는 대회가 있나요?
네. 많죠. 정말 많은데 가장 먼저 생각난 대회는 2013년도에 U20 월드컵을 했었어요. 대한민국이 그 대회에서 8강을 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대회를 굉장히 재밌게 봤던 기억이 있어서 가장 기억에 남는 대회가 첫 번째로 그거고, 두 번째로 얘기하고 싶은 대회는 2018년도에 있었던 AFC U19 챔피언십이라는 게 있어요.
U19 챔피언십.
네, 그 다음에 열렸던 U20 월드컵을 준비한 대회였는데 대한민국이 그 대회 준우승을 했었고요. 세 번째로 얘기하고 싶은 거는 2019년도에 있었던 U17 월드컵. 제가 당시에는 그 스포츠 기자단 대회 활동하던 시절인데 제가 U17 월드컵 관련 기사만 5개인가 6개인가를 썼습니다. 2주 동안.
이야.
그래서 굉장히 기억에 많이 남는 대회로 남아있어요. 네.
약간 뭐 성인 대표팀 말고 연령별에도 관심이 생긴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아니면 뭐 자연스럽게 갔나요?
2008년이 생각이 나는데 그때는 제가 축구를 보기 전이죠. 제대로 보기 전인데 당시에 이제 베이징 올림픽이 있었고 베이징 올림픽 축구는 아시다시피 23세 이하잖아요.
2008년. 오케이. 음.
제가 그걸 모르고 봤는데 제가 국가대표에서 못 보던 선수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아, 맞죠.
그래서 이게 뭔가 해서 그때 막 찾아보니까 올림픽 23세 이하로 진행이 된다.
음.
그리고 청소년 대표팀 중에는 20세 이하도 있고 뭐 17세 이하도 있고 있다. 그런데 그 다음 해에 또 공교롭게도 20세 이하 월드컵이랑 17세 이하 월드컵이 둘 다 열렸고 두 대에서 우리나라 둘 다 8강을 갔어요. 그렇게 하면서 아, 얘네들도 국가대표구나. 그러면 국제대회에 나가는 국가대표는 국가대표를 응원하는 팬이면 당연히 응원하는 게 맞다. 그래서 하나하나 챙겨보게 됐고, 그리고 그 대회들을 보면서 제가 느꼈던 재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린 선수들이잖아요. 그 선수들이 나중에 이제 5년 뒤, 10년 뒤에 막 성인 대표팀의 주축 선수가 될 때 내가 얘를 20세 때부터 봤어, 17세 때부터 봤어 에서 오는 엄청난 뿌듯함이 있어요.
음. 아. 아, 아, 아.
네, 물론 제가 직접 키운 건 아니지만 내가 얘를 이 어린 나이부터 알고 있었고 얘의 싹수를 알아봤다는 데서 오는 그 희열 아닌 희열이 있어서.
아, 이게 저도 대건고를 이런 마음으로 보는 건데 사람들이 자꾸 곡해해서 해석을 하고 음해를 하니까 얼마나 슬픈지 몰라요.
그렇죠.
네.
<laughs> 저는 그래서 대건고 보는 거 이해를 해.
저도 네. 네.
이해는 해요.
그러면 이제 국대에서 여러 경기들 보고 하다 보면은 되게 기억에 남는 선수 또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선수들이 또 기억에 남나요?
네. 2013년 대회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가장 기억나는 선수는 사실 이창근 선수입니다.
아, 골키퍼.
네, 그때 이창근 선수가 되게 배우처럼 생겼었거든요. 그래서 되게 잘생겼다.
음.
찾아보니까 당시에 부산이었나? 아마 거기서 뛰고 있었을 거예요.
아, 맞아요, 맞아요.
아마 주장도 이창근 선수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굉장히 기억에 많이 남고.
이렇게 말하니까 내가 낱말할 처지가 아닌 것 같다.
그러니까 너는 비싸다니까.
아예.
<laughs> 그래서 이제 시간이 흐르고 흘러서 2018년으로 한번 가볼게요.
음.
그때 이제 U19 대회를 나갔을 때 당시에 대한민국 대표팀 에이스가 전세진 선수였습니다.
<laughs>
그래서 엄청나게 잘했고 이제 그때 이제 제가 입덕하게 된 선수가 박태준 선수입니다.
박태준.
네, 프리킥 다 차고 playmaking도 박태준 선수가 다 하고.
음. 프리킥. 네.
2019년 U17 대회를 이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그 대회에서 기억나는 선수는 뭐 제가 제일 인상적이었던 선수는 지금 미국에서 뛰고 있는 정상빈 선수.
아, 정상빈.
네. 그리고 뭐 엄지성 선수 있었고요. 이태석 선수 있었고 이한범 선수도 있었고 그리고 신송훈 골키퍼 있었고.
이한범. 아, 신송훈. 아. 뭐 이런 선수들 국대 선수들도 많이 기억을 하시지만은 또 이제 해외파도 되게 많이 알고 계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뭐 해외파 기억에 남는 선수가 또 있나요?
신태용 감독이 올림픽 대표팀에 부임을 하고 나서 뽑혔던 선수 중에 지언학이라는 선수가 있어요.
음.
예, 인천 팬들한테 너무도 익숙한. 예.
네.
그리고 그 동시대에 최경록 선수가 있었고 분데스리가 2에서 굉장히 오래 뛰었고 최근에 이제 광주 FC로 이적을 했던 최경록 선수도 있고, 그리고 뭐 또 기억난 선수는 BR에서 뛰었던 안준혁 선수.
아, 최경록. 아, 안준혁.
네. 그리고 최근에 근황을 알 수 없지만 같이 BR에서 뛰었던 양재우 선수라는 선수분이 있고 말라가의 장인석 선수가 있고, 이것도 잘 모르실 거예요. 사실은 사우스햄튼에도 한국 선수가 있었습니다.
소튼?
네.
양승우 선수라는 분이 있어요.
<laughs>
그 아버지가 운영하시던 그 아들 관련 페이스북 채널이 있었어요. 제가 그걸 우연히 발견을 해가지고 그때 알게 된 선수인데 그 선수도 근황 좀 알고 싶습니다.
해외파 얘기하다가 진짜 유럽을 다 돌았네요.
아, 그럼요.
네.
지금도 해외 선수 얘기하면 막 줄줄이 읊을 수 있는데 예, 참겠습니다. <laughs>
지금 또 아시안컵 대회 하고 있잖아요.
아, 그렇죠.
네.
아시안컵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 대회입니다. 네.
지금 찍는 시점으로는 저희가 1차전 끝나고 2차전 하기 전 사이인데 뭐 1차전 어떻게 보셨나요?
네. 그래서 전 이기면 장땡이란 마인드로 아시안컵 첫 경기도 봤고요. 우리가 이겼잖아요. 그럼 됐다. 16강 진출을 넘어서 조 1위를 하는 건 문제가 없을 것 같고, 어쨌든 황인범 선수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아직 선수단 컨디션이 100%가 아니다. 토너먼트에 선수단 컨디션을 맞추고 있다고 얘기를 한 만큼 아마 토너먼트를 들어가면 조금 더 좋은 경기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어쨌든 아시안컵 전까지 클린스만 감독에 대해 참 여러 얘기가 나왔고 했었는데 그래도 이제 본 대회가 시작을 했으니까 이 대회에서 좀 잘 했으면 좋겠어요.
네. 네. 그러니까 저도 클린스만 감독에 대해서 100% 신뢰는 아니거든요. 대회 전에는 저도 사석에서 비난 같은 비판을 많이 했어요.
음,
근데 이제 대회 개막을 했잖아요. 최소 이 아시안컵이라는 한 달의 기간 동안은 좀 그 감독이나 대표팀에 대한 비판의 수위를 낮춰야 한다.
음.
흔들면 안 됩니다. 그리고 모든 비난과 비판과 평가는 대회가 끝나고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라 지금 이 순간만큼은 조금만 비판의 수위를 낮춰줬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감독에 대해서 좀 이제 기억에 남는 국가대표팀 감독.
저는 뭐 연령별 대표팀은 뭐 누가 뭐래도 이광종 감독님.
음,
네, 이광종 감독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얘기하는 그 결과 지상주의적인 연령별 대표팀을 만드는데 아주 크게 일조하신 분이거든요. 전 이광종 감독님이 그래서 좋았어요. 이 연령별 대표팀 선수들을 데리고 좋은 성과를 낸다는 게 너무 좋았고 이 선수들이 대부분 잘 됐습니다. 그래서 이광종 감독님은 참 연령별 대표팀과 잘 어울리는 감독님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A 대표팀 감독님 중에서는 저는 뭐 결과론적으로 얘기하자면 당연히 벤투 감독님 워낙 좋아했었고, 그리고 신태용 감독님 생각이 많이 나는데, 일단 벤투 감독 같은 경우에는 아시안컵 때까지 싫어했어요.
음, 음.
2019년 아시안컵 때 성적이 안 좋았기 때문에 네, 그때는 굉장히 욕을 많이 했거든요.
8강이었으니까.
근데 그 이후에 이제 대표팀 성적이 어느 정도 올라갔잖아요. 코로나를 거치면서 더 좋아졌고, 그 이후부터는 욕을 한 번도 안 했습니다. 신태용 감독 같은 경우에 조금 다른 케이스예요. 제가 지금까지 봤던 대표팀 중에서 가장 그 뚜렷했던 팀이 아닌가.
확실히 보면 이제 벤투 감독은 체계적인 면에서는 따라올 수가 없는 그런 감독이었고, 이제 신태용 감독님 하면 떠오르는 거는 독특한 조커 카드를 많이 썼어요.
네. 아, 맞아요.
네. 저는 신태용 감독님이 한 번쯤은 국가대표를 다시 했으면 좋겠다.
네. 물론 그 전에 성남 감독을 먼저 하시고 <laughs> 제발 돌아와 주세요.
네. 국가대표 경기가 있고 국내 응원팀이 있고 해외 응원팀이 있고 세 개를 볼 때 약간 감정이 달라지는 게 있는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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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다르죠. 해외 응원팀 같은 경우에는 저는 무조건 높은 수준의 경기력을 보여준다고 생각을 해요.
눈이 호강을 해야 한다.
네, 왜냐하면 제가 본 어쨌든 응원한 팀이 세계에서 가장 잘 나가는 리그에 소속된 팀이죠. 물론 성적은 들쭉날쭉하지만 어쨌든 그거에 걸맞는 경기력을 보여줘야 돼요. 그래서 제가 무리뉴 감독의 맨유를 약간 애증하는 이유가 트로피는 두 개나 갖고 왔지만 좀 경기력적인 부분에서 아쉬움이 많았기 때문에 그런 감정이 있고, 국내 팀을 볼 때는 전 선수한테 좀 초점을 많이 맞추거든요.
선수에게.
네, 물론 제가 특정히 선호하는 선수가 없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 모든 선수가 저는 선호하는 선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10이라는 기대치를 갖고 있으면 그거에 한 70%에서 80% 정도는 해줘야 한다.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국가대표팀 얘기를 하면 저는 성적 무조건. 아무리 뭐 성장이 중요한 대회다, 아니면 뭐 새로운 선수들을 발굴하는 게 중요한 대회다, 다 중요한데 어쨌든 성적이 나와야 성장도 하는 거고 성적이 나와야 다양한 선수를 발굴할 수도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뭐 U17이든 U20이든 23이든 뭐 성인 대표팀이든 다 상관없이 무조건 성적이 잘 나와야 됩니다.
결국엔 높은 곳까지 가서 그런 성과를 내서 또 이제 선수들에게 좀 많은 경기를 체험할 수 있게 만드는 거죠.
네. 많은 경험을 하게 해주고.
네.
네. 클린스만 감독도 그래서 이번 아시안컵을 지켜봐야 한다.
그러면 이렇게 국가대표에 대한 이야기를 이것저것 해봤어요.
네.
또 그러면 약간 주제를 바꿔서 다른 얘기를 좀 여쭤보고 싶은데 이제 스포츠 쪽의 대외 활동도 여러 가지 많이 경험해 보신 걸로 알고 있는데
네. 네, 젊을 때 많이 했죠.
아직 안 젊나요?
이젠 요즘은 잘 안 하니까. 네.
네. 이런 대외 활동들 좀 하게 된 계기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팬으로서 축구를 본 적도 있지만 산업 종사자를 희망하는 사람으로서 축구도 굉장히 많이 봤는데 이쪽으로 하려면 어쨌든 그 분야에 대해서 좀 잘 알아야겠다. 그리고 잘 아는 사람과 인맥을 쌓아야겠다는 생각을 해서 그래서 대학에 오자마자 대외활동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한 3가지 정도 했죠. 그래서 좀 그걸 통해서 산업적인 분야에 대한 지식도 많이 얻었었던 것 같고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네.
이런 대외 활동을 하면서 좀 얻은 점이나 배운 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굉장히 역설적인 얘기를 할 건데 하나는 생각보다 재능이 많은 사람들이 진짜 많습니다. 능력이 많은 사람들이 진짜 많고, 근데 오히려 역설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생각보다 축구에 대한 지식이 그렇게 깊지 않습니다. 그냥 축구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 축구 쪽 대외활동하기 위해서 축구에 대한 지식이 많을 필요는 없어요. 근데 다른 분야에 대한 능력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그거는 되게 생각의 전환을 해야 한다고 생각은 해요.
이렇게 또 대외활동 얘기를 했으니까 그 다음으로 듣고 싶은 거는 약간 본인이 목표가 혹시 있는지.
솔직히 제 단기적인 목표는 축구가 아니고요.
음,
왜냐하면 제가 대외활동하면서 느낀 게 저는 사실은 축구 쪽에서 엄청나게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는 게 꿈이거든요. 그래서 비선출로서 갈 수 있는 최대한 높은 자리까지 올라가서 말 한마디로 축구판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사람이 되는 게 제 장기적인 목표인데, 그러려면 그 선출들이 득실거리는 이 축구판에서는 그들이 안 갖고 있는 능력을 갖고 있어야겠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음.
그래서 좀 다른 분야의 역량을 쌓기 위해서 좀 노력 중인 게 현실이고, 장기적으로는 당연히 축구 쪽으로 돌아와서 좀 한국 축구 산업에 이바지할 수 있는 능력 있고 힘 있는 인물이 되는 게 목표입니다. 네.
네, 지금 성남시장 출마 선언을 하셨습니다.
<laughs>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제 슬슬 영상을 마무리할 때가 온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공통 질문으로서 드리는 겁니다. 나에게 축구란 무엇이다?
나에게 축구란 그저 즐거운 것이다. 네, 뭐 축구를 즐기는 방식이 다양하다는 건 알아요, 저도. 뭐 궁극적인 목표는 축구를 보면서 재미를 찾기 위함이에요. 보면서 즐겁기 위함이고, 그래서 궁극적으로 축구는 즐거워야 한다.
음,
그래서 저한테 축구는 그저 즐거운 것이라고 정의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영상에서 다양한 이야기를 해봤고요. 마지막으로 뭐 간단한 출연 소감 남겨주세요.
처음에 축변 포르테 섭외를 받았을 때 좀 무슨 얘기를 해야 되나 고민이 많았어요. 근데 감히 저 같은 라이트 팬이 여기서 무슨 얘기를 하나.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근데 어쨌든 저는 연령별 대표팀을 좋아하는 사람이고 축구 국가대표를 좋아하는 사람이고 축구를 재밌게 보는 사람으로서 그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되게 좋았고, 간만에 또 그 옛날에 제가 연령별 대회 보던 추억에 좀 빠진 것 같아서 <laughs> 좋았습니다. 네.
앞으로도 이 채널에서 이 축변탐구생활 콘텐츠는 다양한 축구 변태를 자처하시는 분들 혹은 부정하지만 누가 봐도 축구 변태인 분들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많은 기대를 부탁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